아, 정철규가 왜 저쪽에 앉아 있는지, 쟤는 운동에 전혀 실력도 실력이지만 어떤 지식도 없는 아이거든요. 네, 지식과 실력을 두 개 다 갖추지 못한 아이가 앉아 있다는 거는 더홀의 자존심이 너무 상합니다. <laughs>
정철규 씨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. 글쎄요, 지금 뭐 혁필이 형이 지금 저를 평가할 거니까 저랑 비슷하거든요. 다음
아, 저는 그래도 주전이에요.
저기
아직까지 세 번 경기 동안 정철규 씨는 단 한 번도 코트를 아 십일 초 밟았죠. 저는 이제까지 평균 점수 삼 점을 넣었어요.
아, 오늘 격투기는 임혁필 씨랑 정철규 씨랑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?
점수를. 네?
대선배님이시기 때문에
아, 격투기를 임혁필 씨랑 정철규 씨랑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 아, 그렇죠. 그러면 제가 헤드락을 걸죠.
<laughs>
네, 이 넓은 경기장에서 아, 뭐 현주엽 선수도 알다시피 현주엽 선수도 선배 중에서 무서운 선배라는 거 내가 알고 있거든요. 농구계에서. 저도 이 개그계에서 무서운 선배라 <laughs> 가만두지 않죠. 네.
아, 오늘 아, 임혁필 씨가 나오셔가지고 한 세 분, 네 분 정도를 보내버리셨어요.
네.
<laughs> 현주엽 위원께서도 순식간에 무서운 선배가 됐고요.
네, 일단은 그 저희 개그맨 사회에서는 다 기수 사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혁필이 형만 모르는 게 있는데 실력 때문에 지금 선발이 된 게 아니라 기수 때문에 선발이 된 거를 조금 알고 계셨으면 좋겠는데 어, 아까 저를 헤드락을 건다 그러셨는데 저가 그럼 후배, 후배기 때문에 하극상을 할 수 없고요.
예.
저는 그럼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 임혁필 선배님 나빠요. <laughs>